바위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었어요. 바위들은 저마다 자기들이 어떻게 쓰여지게 될지 몹시 궁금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바위산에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영차 영차 먼저 매끄럽고 반짝반짝 빛나는 바위를 찾으러 왔어요.
어, 나를 어디에 쓰려고 하지?
이 바위는 아주 멋진걸. 멋진 조각을 만들면 좋겠는데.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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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사람들은 그 바위를 조각가에게 가져다 주었어요. 뚝딱 뚝딱 그 바위는 멋진 조각이 되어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광장에 세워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또 사람들이 바위산을 찾아왔어요. 영차 영차 이번에는 아주 튼튼하고 단단한 바위를 찾았어요. 오, 나를 어디에 쓰려고 하지?
이 바위는 아주 튼튼한데 성전을 짓는 데 써야겠어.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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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사람들은 그 바위를 하나님의 집인 성전을 짓는 곳에 가져다 주었어요. 뚝딱 뚝딱 그 바위는 튼튼한 성벽이 되어 성전을 지키게 되었어요. 그러자 남은 바위들은 자기가 무엇이 될지 궁금해졌어요. 나는 무엇이 될까? 나도 멋지게 쓰였으면 좋겠어. 옳지? 하나님께 기도해야지. 하나님, 저를 하나님의 일에 사용해주세요. 그러던 어느 날 바위산에 사람들이 왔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아래쪽 바위들을 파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바위의 친구들을 모두 데리고 떠나고 이 바위산에는 한참 동안 사람들이 오지 않았어요. 어? 다들 어디로 갔지? 나만 남았잖아.
이 바위는 아주 넓고 튼튼한 무덤이 되겠는걸. 영차, 영차, 다 됐어. 이 무덤을 막기만 하면 되겠어. 영차, 영차.
바위는 돌무덤이 되었어요. 무덤은 죽은 사람들을 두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무도 돌무덤이 된 바위를 찾아오지 않았어요.
아니, 내가 돌무덤이 되다니. 나도 다른 친구들처럼 멋진 조각이나 성전을 든든하게 지키는 성벽이 되고 싶었는데 나만 이게 뭐야? 나는 왜 돌무덤이 된 거야? <laughs> 아무도 나한테 오지 않아. 내 곁에는 아무도 없어. <laughs> 하나님, 저 너무 외로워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누군가가 돌무덤으로 들어왔어요. 경비병들이 돌무덤을 지키러 왔나 봐요. 아니, 무슨 일이지? 죽은 사람을 지키러 사람들이 오다니?
잘 지켜야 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어.
에이, 설마 하나님의 아들이 무덤에 이렇게 묻혔겠어?
살아있을 때 3일 만에 다시 살아난다고 했다던데.
그래서 우리한테 이 무덤을 지키라고 한 거군. 그런데 이름이 뭐라고 했지?
하, 아니 자네는 오늘 죽은 사람이 예수라는 것도 몰랐는가?
지금 나에게 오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라고? 그런데 왜 여기에 계시는 거지?
아, 그 아픈 사람을 고치고 5,000명이 넘는 사람을 먹이셨다는?
그래, 바로 그 사람이 바로 여기에 묻혔다네.
그래? 그런데 어찌 그런 사람이 저 지독한 십자가 형벌을 받았을까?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나에게 오신 거구나? 얼마나 아프셨을까. 내가 잘 지켜드려야지. 그렇게 1일이 지나고 2일이 지나고 3일이 되던 새벽일이었어요. 갑자기 돌무덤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경비병들은 놀라서 도망갔어요.
으아!
어? 방금 내가 저절로 움직인 거야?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아니, 그런데 예수님이 보이지 않잖아. 내가 잘 지켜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뭐야? <laughs> 돌무덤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잘 지키지 못한 것 같아서 너무 슬펐어요. 그때 누군가의 소리가 들렸어요.
<laughs> 우리 예수님이 죽으셨다니 나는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요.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